눈이 뻑뻑해. 아,
끝내 링이 저렇게 오면은 하이템플러인가?
아니 거신.
거지?
거신 하이템플러
근데 그러니까 거신도 있고 templar도 있고 아칸도 있고 해야 되는데 아까 제가 중앙에서 병력 한번 흘리면서 거신이
아,
요쪽에서 쪼개졌지?
쓸렸잖아요.
여기서 한번 쪼개졌어.
어. 근데 거신이 그렇게 쪼개지면 안 됨.
아, 다 있어야 돼?
그러니까 왜냐면은 울링링인 걸 내가 봤거든요, 울트라로. 아니 그 옵저버로.
아,
근데
요거 방금 교전 봤으면 알 건데 나 저글링은 대다수 저글링 위로 보내고 소수 저글링이랑 울트라만 밑으로 보내서 거신 불멸자 다 찢어주었거든.
어, 맞지, 맞지.
근데
이게 추적자가 붙어 있었으면 그 상황이 안 났을 거예요.
근데 울링링은 결국 그거를 계속 해줘야 돼서 그 뭐라고 해야 되지? 멸자가 계속 나와줘야 그 너 멸자 해라 나는 이거 그 울트라 뽑아라 나는 멸자 뽑는다로 소모전을 걸어야 되거든요.
음,
근데 아까 거기서 거신이 잘리면서 로공 두 개에서 계속 멸자를 뽑는데도 그 멸자는 그만큼을 계속 뽑아줘야 돼. 근데 그러면 거신이 못 나온다는 얘기잖아. 그래서 링 케어가 안 된 거예요.
그죠?
근데 그렇다고 내가 그 상황에서 아칸이나 zealot을 뽑느냐, 아까 아칸을 뽑느냐, 그러면은 아까 계속 거신 뽑는 것 때문에 거신하고 멸자 뽑는 것 때문에 그게 안 돼.
아, 가스가 창나서,
음.
어허,
그러니까 그거를 케어하려면은 제가 멀티를 좀 빨리 먹었어야 되는데 그게 안 됐음. 아까는. 그래서 그런 거야. 아까 멀티 인프라 부족하다 얘기를 했던 게 그것 때문이기도 하고요.
심오하다.
집에 갈게요.
음, 근데 토스 멀티 확장할 때마다 느끼는 건데,
네요.
응.
그, <laughs> 요구되는 자원이 너무 많아.
아, 그치.
근데 한번 그렇게 구축되고 나면은
그, 음, 그, 상대적으로 그 이후 생각이 좀 덜해지니까.
어, 존나 튼튼하긴 해.
그러니까 방어 건물 자체의 스펙이 엄청 좋은 편이라서 저그 같은 경우는 그런 걸 기동성으로 해결하고 왜냐면 점막이 있으니까.
음,
그지?
그게 토스가 저그가 멀리 쪽에 멀티를 최대한 안 펴는 이유기도 하고.
목감.
테란 같은 경우는 행성 요새도 기본적으로 있고 리페어도 있는데다가 거기 이제 그냥 탱크라던가 수비할 수 있는 이게 많으니까 이게 뭐 그러니까 받아치는 입장에서 테란만큼 교전비가 좋은 애들은 또 별로 없으니까.
테란은, 맞지.
음.
그리고 행성 요새도 기본 유닛으로는 절대 못 깬다는 게
맞지?
제일 좋은 거예요.
든든해 지어놓고 딱 완성돼서 캐고 있으면.
이게, 이게 그 페어가 진짜 좋은.
근데 금페어 저게 너프 먹은 거지?
그래요? 나 그건 모르는데?
리페어?
수리 속도 너프 먹지 않았나?
아닐걸?
아닌가?
그게 너프 먹었어도 완전 옛날 이야기일 것 같은데.
어, 맞을 거야. 약간 고대 자유의 날개 막 이런 시리즈.
내 기억에는 먹은 적 없어. 자유의 날개 때 패치 노트 아예 머릿속에
아이 씨발 이거 뭐야?
거의 없었어.
지게 로봇이 너프였나? 어, 모르겠어.
지게로봇
뭐 지게 로봇으로 수리한 새끼가 별로 없어.
모르겠다.
아까 그 사이버 햄붕이라 했던 게 뭐냐면은 이거랑 이거.
아, 실패.
저, 저 정도면은
아, 여왕 가 있었더라면? 아,
저 정도면은 날다가 기능 고장으로 추락해야 되는 거 아니냐?
기능고장 직전.
우월한 프로토스의 기술력.
소환하는데 돈듬.
씨발, 진짜,
택시비 개비쌈. 만드는 건 없어. 다 택시비.
진짜 개또라이 새끼들.
전쟁에서 소환하는데 국가에서 세금 들.
그거 페이팔 수수료 같은 거지.
음.
전부 다 소환 중인데.
민
아, 탐사정만 그거 아닌가?
사실
생산 중으로 뜨지 않나? 다 소환 중으로 뜨지.
어어, 맞음.
나볼 때 그 소환하는 업체가 그 국가 기관이 아니라 민영화된 게 아닌가.
페덱스 이런 거. 영국 스타일.
아니, 그래도 뭐 죽어서 송환될 때는 공짜잖아. 아, 왕복 택시비인가? 생산이?
어.
그럼요. 편도 티켓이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진짜 보이나 봐.
<laughs> 아, 채팅 보이나 봐.
소름 돋아 저럴 때마다.
<laughs>
와,
아, 지지지 마.
진짜 없는데.
밤 10시가 지나면 미성년자는 사용하실 수 없습니다.
어머, 어머,
청소년 여러분께서는 다음에 이용해 주세요.
나네요.
이쪽까지가.
안 들려?
너.
따가, 따가, 따가. 아, 이쪽, 안녕.
인사성이 밝으시네.
안 되나? 파이팅! 파이팅! 아,
상남자. 곧 죽어도 수혈 안 해줘.
그러니까 오 보는 내가 더 쫄리네.
따가, 따가.
왜 여기 있어, 얘네들은?
계시를 받기 위해.
어머!
아, 그렇군.
정말 개창난 거 봐.
엄마 나는 강민수가 될래요.
어, 굳이 그래야겠니? 우리 아들?
돌, 돌.
어.
그저 돌.
어머, 살려주세요! 일로 와! 제가, 우리, 오, 딜 짱.
오늘 박민혁 씨 못 온다 했나?
아, 여기 빙의했는데.
안녕?
응.
안녕, 나 죽이는 편.
강민수가 되었어.
어?
강민수 파괴자.
아, 까비.
광물지대가 고갈되었습니다.
귀여워, 그냥.
봤죠.
와. 안녕! 아, 뭐야. 진짜.
<laughs> 죽이고 싶겠지.
스타투는 아 토스는 모르겠는데 저그랑
죽이고 똑같지.
음.
테란은 그 고유 컨셉을 너무 잘 잡은 것 같아.
죽이고.
나 토스가 근데 가장 애매한 것 같긴 함, 나도.
여기까지.
그러니까 모든 게 세모임 그냥.
네.
음.
네, 외계인이라서요. 병력을 소환할 수 있어요. 예, 그게 답니다.
감사합니다.
와, 정말 대단해.
그러니까 어드밴티지를 얻는 구석이 생각보다 많은데 그 어드밴티지로 인한 페널티를 너무 많이 받았다라고 생각을 하고
뭐야, 이게.
음.
차원 관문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왔다가.
차원 관문, 전멸, 파수기, 뭐 기타 등등.
드라곤이 숨도 써요.
끌어. 끌어.
그렇다고 드라군 돌려주면 좋냐? 그것도 아님.
그지?
어.
드라군보단 추격자 훨씬 나아.
잠깐만.
아, 요 혼종도 있어.
죽어, 이 새끼야. 죽어, 이 새끼야.
아, 살모사가 정말 갖고 싶은 순간, 저그가 가장 살모사를 원하는 순간 top 1.
나 여기까지. 안 되니까.
거신만 많을 때.
여기서 죽어.
아, 씨발.
뭐였음 방금?
킥빅.
응?
뭐 때린 그거 하나가 없어졌네.
어택하고 딱 누르다가.
아,
애쉬 노플.
반동문자라서.
저요.
그쵸.
아, 까비. 아빠가.
디자인 존나 잘한 것 같지 않냐?
어떤 거? 저거?
어,
멋지지.
약간 애완동물로 기르고 싶어.
말고 출퇴근용 어때?
<laughs> 아니,
안녕.
누군지 몰라도 PC방에 되게 인사성 다른 사람 많아.
어?
음.
그러니까. 되게 반가우신가 봐.
안녕.
어이? 우와, 으아, 우와.
광, 광전사 1계급 특징.
앵글맨 이걸 왜 세워주셨지? 나 손해 많이 봤는데.
아, 히드라 사업하면 그 발사체 녹색 되는 거야?
어, 그렇더라고.
맨날 최저업으로 했는데 그래픽 올라가니까 보이는 게 달라지는 거야.
아, 앵겔맨 왜 그래?
앵글맨 저 지금 방금 한테 흑그름에 존나 절었는데, 아, 그러시면.
어, 만조의 짐승.
네,
방어 영업을.
지금 그레이드 아니라 그러면 감사합니다.
인구를 안 채우는 저그의 최후.
가는 중. 이 자식들이 이게
스톰을 4방이나 맞았는데 그는 어째서 계속해서 싸웠는가?
어머 어머 어머.
아이고. 우와.
아, 울트라리스크의 full name은 울트라리스크 로우 리턴이다.
어? 일학병.
아, 이거 봐. 앵겔존이야.
아, 수혈하지 마요.
<laughs> 레알.
도착이야.
아, 히드라를 다 갖다 버렸으니까 그 히드라가 반만 가지존하고 반만 죽고, 그러니까 4분의 1이 죽고 반은 가지존이 되고 나머지 가지존이 되고.
드디어.
지금과 완전 다른 위치에 있었을 텐데
아, 도전을 왜?
왜 계속 싸우셨어요?